안녕하세요. 지금 이 바깥에 나가면은 그 지칭개 나물이라고 엄청 나 있어요. 이제 봄이니까 그 지칭개 나물을 한번 뜯어서 나물 한번 해 먹으려고 그래요. 이 지칭개가 이 몸을 지치는 사람 다 풀어주는 완전히 좋은 나물이래요. 그래서 한번 해 먹어 보려고요. 어쩐가 한번 해 먹어 봅시다. 바깥으로 뜯으러 가야 돼요. 이게, 이게 지금 겨울에 아주 빨개 갖고 있었는데 지금 날씨가 따뜻하니까 이렇게 새파랗잖아. 이게 지칭개라는 나물이요. 응?
부침개 할 때 지칭개?
지친, 몸이 지친다고. 지, 어, 어, 지칭개.
아, 지친다 할 때 지친.
완전히 몸에 염증도 없어지고 간 해독도 되고 완전히 그냥 그렇게 줘도 이거 먹고 막 펄펄 날라다닌대요. 응? 음, 우리 겨울에 여기 아무것도 없이 눈만 맞고 큰 거예요. 이게 뭐 지저분한 것도 없고 게 깨끗한 데 가서 이거 뜯어야 돼요. 먹으려면. 진짜 싱싱하고 좋잖아. 겨울에는 그냥 얼어갖고 있었는데 어느새 이렇게 그냥 새파래졌네.
이제 봄이지.
음. 이게 흙이랑 많이 있으니까 잘 씻어야 돼. 데치기 전에.
진짜 흙 많네.
음. 이렇게 시금치 데치는 것처럼 이렇게 데치면 돼요. 뭐 질긴 거 아니니까요. 그래갖고 이거는 엄청 써요. 이거 그냥 먹으면 좋아하는 사람은 그냥 쓴맛으로 먹기도 한대요. 이거를 씻어서 담가놨다 어제 네, 미리 뜯어서 지금 하루 담가 놓은 거예요. 그러면 쓴맛도 다 빠지고, 음, 이거는 지금 쓴데 이건 쓴맛 없어요. 일단은 이거 이렇게 데쳐가지고 쓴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냥 이거 바로도 무쳐 먹는데요. 이 모래가 쓰니까 잘 씻어야 해요. 몇 번, 한 열 번도 씻어야 해요. 이렇게 삶아서 하루 정도 담가놔야 돼요. 담갔다 이제 쓴맛 빠지게 이렇게. 이거는 어제 내가 삶아서 담가 놓은 거예요. 하루 전에 미리.
그 이거 한 번 또 씻고? 어?
음.
한 번만?
이렇게 한 열 번도 넘게 씻어야 해요.
우선 고추장, 어, 된장, 고추장, 된장을 넣어야 돼요. 그래야 맛있어요. 이제 양에 따라, 이 나물에 따라 틀리게 넣으면 돼요. 이거는 사과 효소 넣고, 마늘, 파, 고춧가루. 효소 넣었어도 좀 약간 달짝지근하게 설탕도 좀 넣어야 돼요. 참기름, 깨요, 통깨. 그냥 넣어도 되는데 이렇게 좀 빠셔가지고 넣어야 고소해. 음, 고소한 냄새 나지?
아니, 손 씻었어?
음. 아니, 여태 나물 씻었잖아. 왜 그래?
그건 나물 씻은 거지. 엄마 손 씻은 게 아니잖아.
그래갖고 이렇게 그냥 양념 이렇게 주물주물해요. 그냥 이렇게 버무르면 돼요. 음, 이렇게 하면 끝이야. 예, 시식하겠습니다. 이러고 이제 올려 위로.
맛있어?
아니.
맛없어?
음, 진짜 맛있어. 음, 음?
거짓말. 거짓말.
아니 진짜 너무 봐. 음. 그냥 진짜 저기 지친 몸이 그냥 싹 풀리는 것 같아요. 음, 이게 맛있는 나물 여태 모르고 안 먹었네요. 그냥 다 풀인 줄 알고. 지칭개 나물 검색해봐야 진짜 좋은, 우리 몸에 좋은 거 다 있어요. 이 지, 지친 몸을 딱 회복시켜준대요. 자, 한번 먹어봐.
음, 음,
부드럽지? 어, 너무 맛있어요. 음, 음, 음.
음, 맛있네.
지금 저는 들에 가면 완전 새파랗게 나 있어요. 뜯어갖고 한번 해 드세요. 오늘 여기서 컷하겠습니다. 컷.
맛 어때요?
어쩜
원래 이게 씁쓸하면서 입맛을 딱 땡기, 땡기거든. 차게 해주는, 밥맛이 좋게 해주는 거거든.
음, 봄에 입맛 땡겨주는 거야.
음.
근데요?
근데 이게, 음, 약으로는 아주 좋은 거야. 약 성분이 아주 좋은 거야.
약이야, 약, 이거는.
음. 근데 맛있게 잘 먹었냐.
누구요, 내가?
음.
웬만하면 맛있다 하도 하는 사람이.